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모니터 노 시그널로 저희한테 출장을 의뢰를 하셨는데요. 저희가 현장에 출장 가서 이제 증상을 확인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켜봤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동일한 현상이 나오고 있어요. 컴퓨터 전원은 켜진 상태였고, 어, 모니터만 이제 안 나오는 상황인데요. 이런 경우는 대부분 이제 그래픽카드나 메모리 쪽 접촉 불량이 많아요. 만약에 더 심하면 이제 파워 고장이나 어, 메인보드 그래픽 문제일 수도 있는데요. 현재 사양을 보면은 굉장히 내부가 꽉 차 보이죠. 어, 미니보드를 사용해서인데 하얀색 케이스가 이렇게 이쁠 줄 몰랐어요. 메모리 카드와 그래픽 카드를 이제 세게 누르고 살짝씩 흔들어 줬는데요. 어, 이전, 이전 다른 컴퓨터 같은 경우는 바로 해결이 됐는데 이 컴퓨터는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파워 테스터기를 돌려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있어요. 뭐 특정하게 어느 부분이 부족하다, 많다, 뭐 이런 건 안 나타나고요. 음, 이렇게 되면 이제 보드 문제일 가능성이 높겠죠. 어, 그래픽 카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제 그에 앞서서, 어, 먼지가 조금 있어서, 음, 그래픽 카드하고 메모리를, 어, 빼서 한번 지우개로 청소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초보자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오히려 더 문제가 커지는 경우고요. 어, 컴퓨터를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한 번씩 조치해 보는 것도 많이 도움이 돼요. 메모리 카드도 동일하게 이렇게 작업을 하고요. 어, 겉으로 보기에는 컴퓨터 상태가 굉장히 깨끗했는데, 어, 부품 하나하나 자세히 보고 있으면, 어, 문제가 조금 있더라고요. 이제 전원을 켜서 이제 확인하는 부분만 남아 있는데요. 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먼지가 조금은 있죠. 저희가 만진 부분만 이제 조금 깨끗해졌는데요. 이런 먼지는 그렇게 치명적이지 않아요. 그런데, 어, 이런 게 슬롯으로 진입이 되면, 어, 미세한 이제 오류가 발생을 하는데요. 그래서 컴퓨터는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어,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너무 먼지가 많다 그러면 더 치명적인 고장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요. 이제 화면이 잘 나오고 있죠. 음, 그런데 이제 윈도우 손상이 진행이 됐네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 포맷이 가능하셔서, 어, 저희가 컴퓨터 청소를 해드리고 이제 화면이 나온 것까지만 진행을 해드렸고요. 이 이후의 문제는 이제 고객분이 직접 알아서 조치를 하시기로 했어요.
이렇게 화면이 안 나오거나 노 시그널이 나타나고, 노 시그널, 그 다음에 신호 없음이 나타나면 원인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메모리나 그래픽카드 접촉 불량이에요. 그래서 세게 눌러주고 살짝만 흔들어주면 대부분 해결이 되시고요. 조금 심한 경우는 이렇게 이제 뺐다가 청소해주고 다시 꼽아주면 이런 식으로 작동되기도 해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어, 그래도 하드웨어 고장이 아니라서 다행인 거죠.